안녕하세요. 이웃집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인생고개입니다. 내일이면 설 연휴가 시작이 되네요. 직장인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연휴 형태입니다. 토요일, 일요일이 끼어 있었어, 그죠? 요즘은 설 명절 제사를 많이 지내지 않던데 저도 이번 설부터는 제사를 지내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는 삼남매 중에서 막내거든요. 그런데 제가 제사를 지낸 것이 한 삼십구 년 정도 되었는 것 같아요. 결혼을 하면서 계속 제가 제사를 모셨으니까요. 처음에는 어린 마음에 내 남편 부모가 내 부모니까 정성을 다해서 제사를 모셨거든요. 지금 역시 제사 모시는 데는 불만은 진짜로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사람이 왜 제사를 없앴느냐고 물으실 수 있겠죠. 제가 한 오 년, 육 년 정도 전에 몸이 굉장히 많이 안 좋았을 때가 있었어요. 아, 이거 내가 오 년 후까지 내가 살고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만큼 몸이 최악인 때가 있었는데 그때도 제사를 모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집 남자들이 제사에 대한 그 관념이 다른 집하고는 좀 틀려요. 다른 집은 제사를 음식을 해서 조상을 모시고 부모를 모시고 그런 개념이었는데 이 집 남자들은 그렇진 않더라는 거죠. 가족들끼리 모여서 그때 아니면 언제 볼 수 있겠느냐. 가족 얼굴 보는 개념으로 제사를 많이 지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러면 저는 제사 음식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좋아하는 음식 다 해야 되죠. 밑반찬 다 해야 되죠. 이 포장해 갈 수 있는 밑반찬부터 제사 음식까지 모두 다 내가 준비를 하려니까 그 비용도 정말 만만치 않았고, 저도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몸이 아플 때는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제사 모시지 말자는 말 한 번도 안 하더라고요. 그럼 간단하게 해란 소리는 했어요. 제사 음식을 간단하게 하면 얼마나 간단하게 되겠어요? 줄이면 얼마나 줄이겠어요? 그래도 사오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제사를 계속 모시고 있었는데 형님이죠. 손위 형님이 다니는 직장에서 설날이라든가 음식하러 오시기가 좀 상당히 어렵다. 그 스케줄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요즘 대세에 따라서 우리도 제사를 지내지 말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저는 고맙죠. 그래서 우리가 제사를 안 모시기로 했어요. 안 모시기로 했는데 그 뒤에 조건이 더 웃기는 거예요. 그래도 가족은 만나야 된다라는 거죠. 아, 이건 좀 아닌데 싶어도 그래도 그냥 그때는 넘어갔어요. 설날이 다가오니까 이제 그 문제가 다시 일어나는 거잖아요. 한 번은 저희 남편이 그랬어요. 제사는 모시지 않더라도 그 형님 집하고 전부 다 모여서 식사는 해야 되니까 음식을 따로 준비를 해라. 그래도 명절인데 가족 얼굴은 봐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먹고 싶은 음식을 전부 다 나에게 말을 해라. 그러면 내가 모두 다 준비를 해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리 아주버님은 너무 웃긴 게 맨날 문어를 먹재요. 문어 음식 안 해도 되고 너무 좋잖아요. 그냥 삶으면 되잖아. 근데 문어값이 혼자 드시기 위해서 십만 원을 투자를 해야 돼요. 한 번은 제가 문어가 너무 비싸서 문어 파는 데서 아, 이거 아침에 죽었는 문어다. 수족관에서 죽은 문어기 때문에 이거 삶아도 아무 문제가 없다. 맛은 똑같다 그러더라고요. 주문을 했어요. 주문을 했는데 그걸 이제 제사상에 쓰고 그 다음에 먹을 때 그걸 썰어서 드렸죠. 들으니까 우리 아주버님 인상이 싹 바뀌는 거예요. 문어가 맛이 없다라는 거죠. 내가 저 입은 도대체 무슨 입일까? 아니, 문어가 아니, 살았는 거 뜨거운 물에 들어가서 죽으나 죽었는 거 뜨거운 물에 들어가나 똑같은데 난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나 조금 속이 상해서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아주버님 제가 그 문어를 잘못 삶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조심해서 삶겠습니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평소에는 제사를 모시고 난 뒤에 그걸 집에 포장을 해가 가거든요. 저도 문어 잘 먹어요. 잘 먹는데 워낙에 그분이 문어를 좋아하니까 젓가락 하나 가는 것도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본인 갈 때 다 포장을 해드려요. 우리 애가 가고 난 뒤에 아니 그만큼 좋아하면 돈 주고 사 드시면 되지. 굳이 굳이 제사 때 오셔서 저렇게 문어를 먹고 포장을 해서 가져갈 이유가 어디 있냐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아우 좋아하는 거 드시도록 놔둬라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그 다음 해인가? 그래서 제가 남편인데 그랬어요. 생물 문어를 안 삶으니까 아주버님 문어를 잘 드시지 않더라. 그러니까 올해는 꼭 생물 문어를 비싸더라도 사야 되겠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애 아빠가 아 문어값 너무 비싸지 않냐. 그냥 문어 사지 마라. 내가 형인데 얘기할게. 문어 사지 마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좀 고집을 피우다가 제가 문어를 결론적으로 안 샀어요. 안 사고 제사를 지냈죠. 제사를 지내고 난 뒤에 이제 또 밥상을 차렸잖아요. 그런데 아주버님 눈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문어가 없다라는 거죠. 문어가 아직 없네? 문어를 안 끄집어냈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형, 이번에 문어값 너무 비싸서 내가 사지 마라 그랬다. 그래, 문어값 비싸지? 말 그게 끝이에요. 그리고 식사하고 그냥 가셨어요. 평소에는 명절 제사 같으면은 아침에 제사 모시고 아침 식사하시고 점심 식사하시고 진짜 눈치 안 주면 저녁까지. 근데 그날은 아침 식사하시고 삼십 분 내로 가셨습니다. 술안주거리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문어를 안 올리겠어요. 명절 제사 때는 제사를 안 하는 걸로 하고 우리가 헤어졌단 말이에요.
제사는 제사고 가족은 만나야지.
이번에 하는 말이 그래요. 각자 먹고 싶은 걸 말을 해라. 그러니까 우리 애 아빠가 형님은 문어면 된다. 그럼 문어 먹다가 죽겠다. 그렇게 말을 하다가도 아 그래 문어 합시다. 그러면 애들은 뭐 먹고 싶냐? 소고기 산적이 먹고 싶다. 돼지 수육이 먹고 싶다. 아빠 같은 경우에는 오삼불고기가 먹고 싶다. 뭐 먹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아. 차라리 제사를 모시자. 아니 자식된 도리에서 제사도 안 모시면서 왜 이렇게 먹고 싶은 게 왜 이렇게 다양한데. 차라리 제사를 모셔. 그러면 제사 음식 조금 더 하고 이 음식 얹으면 되겠네. 음식할 때 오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눈치가 보여서 안 된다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우리 그 말만 언어 전달하는 거 아니잖아요. 얼굴 표정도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냥 얼굴로 눈으로 아우 지랄한다 전부 다. 누구는 직장 안 다니나. 나도 직장 다니면서 일하면서 음식하고 다 하잖아. 그리고 내가 음식하러 오라 소리도 안 하잖아. 나 음식하러 안 와도 돼. 내 혼자서 얼마든지 잘 할 수 있어. 옛날에 내 혼자 안 했어? 이렇게 눈으로 욕을 하는 거예요. 언제 얼마만큼 도와줬다고? 이건 아니지. 차라리 내 혼자 하는 게 훨씬 더 낫다. 그 생각을 한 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고요. 근데 이번에도 또 이런 식으로 문어면 된다. 또 하나 더 있다. 이렇게 문어라든가 술 먹으면은 속풀이 하기 위해서는 얼큰한 생태탕 아니면 대구탕 얼큰하게 그걸 한번 준비해 줬으면 좋겠다. 이건 말이 되냐고요. 이거 육십 넘어서 이혼해야 될까 봐요. 우리 명절 이혼 명절 이혼 하는데 와 정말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한번 그랬죠. 이거 너무하지 않느냐. 사돈의 팔촌까지 다 와서 먹을 수 있으면 모이면 좋지 않느냐. 아니 오지랖이 넓어도 자기가 하냐고, 자기가 음식을 하냐고. 자기는 음식을 안 하잖아. 맨날 내만 하잖아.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왜 나만 보고 그래. 이런 말이 진짜로 목 끝까지 요까지 차 올라올 때가 올해입니다. 나 제사 모실 때 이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런데 제사도 안 모신다면서 굳이 굳이 온 가족을 모아서 내가 그 수발까지 들어야 되냐고요. 나이 육십이 넘어서. 내가 젊은 사람 같으면 솔직히 이거 진짜 이혼하고 말 거야 이런 소리가 바로 나올 것 같아요. 어때요? 내가 너무한 겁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은 명절 때문에 부부간에 많이 싸우고요. 명절이라든가 제사 때라든가 또 이렇게 관계가 좋지 않아서 집에 방문하지도 않고 보지도 않는 가족들 정말 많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차라리 가족들 모여서 같이 밥 한 끼 먹자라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어요. 저 그거 반대 안 해요. 그렇지만 너무 일방적으로 자기 개인적인 생각, 너무 자기의 그 편하도록, 자기 편하도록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다른 사람이 따라와 줬으면 하는 그런 사고방식은 맞지 않다라는 거죠. 누구나 조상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자기 개인이 더 중요하잖아요. 자기 자신이 더 중요하고 자기 가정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씩은 양보하고 조금씩은 참고 서로 이해해주는 그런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결혼 삼십구 년 만에 명절 제사를 안 지내면서도 처음으로 화를 한번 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명절은 부디 정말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명절 지나면 이래서 못 살겠다, 며느리 저거 안 와서 미워서 죽겠다, 우리 시어머님 너무 잔소리해서 귀가 따가워 죽겠다, 이 남편이라는 인간은 중간에서 아무 말도 안 해주고 이거 꼴보기 싫어 죽겠다, 이런 말씀 하시지 마시고 조금만 서로 양보하고 조금 이해하고 그래서 화목한 가정이 되시길 바라고 즐거운 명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요즘 너무 바빠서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몇 마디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